십삼 일 현지 시간 싱가포르에서 북미 정상회담을 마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메릴랜드주 앤드류스 공군기지에 도착하여 인사하고 있다. 에이에프피는 연합뉴스, 북미 정상, 완전한 비핵화 안전보장 공약, 싱가포르 에이에프피는 연합 뉴스, 역사적 첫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지난 십이 일 현지 시간 싱가포르 생 토사 성 카펠라 호텔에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오른쪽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공동합의문에 서명을 마친 뒤 나란히 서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엘케이엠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김정은 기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십삼 일 현지 시간 더 이상 북한으로부터 핵 위협은 없다 고 밝혔다. 전날 싱가포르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북미 정상회 담을 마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귀국 직후 트위터에 방금 도착했다. 긴 여행이었다. 하지만 모두가 이제 내가 취임한 날보다 훨씬 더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다. 면서 이같이 말했다. 그는 김정은과의 만남은 흥미로웠고 매우 긍정적인 경험이었다. 면서 북한은 장래에 매우 큰 잠재력이 있다. 고 밝혔다. 트럼프 대통령은 또 취임 전에 사람들은 우리가 북한과 전쟁을 할 것으로 생각했다. 면서 오바마 전 대통령은 북한이 우리의 가장 크고 가장 위험한 문제라고 말했다. 더 이상은 아니다. 오늘 밤은 푹 자길 이라고 덧붙였다. 케이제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아홉 시 이십구 분 송고.